볼까요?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 오늘은 원삼면 면소재지 중심으로 해서 독성리 일대가 SK하이닉스 135만 평이 개발되는 현장을 드라이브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생생한 모습을 동영상으로 촬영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강남에서 오신 사모님 한 분이 계시는데 이분은 진적서부터 이쪽에 SK하이닉스 들어선다는 정보를 입수를 해서 독성리하고 이쪽에 죽능리 쪽을 일부 토지를 사놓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그 사모님을 모시고 같이 이쪽 주변을 이제 한번 드라이브 하면서 일반 시민으로서 투자할 그 주의사항이라든지 또 질문사항 같은 거 있으시면은 질문을 받고 제가 또 아는 데까지 답변을 해드리는 그런 순서로 해서 한번 진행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 옆에 사모님 계시는데 이제 화면은 나오지 않습니다. 이쁜 얼굴이 나오면은 더욱더 좋을 텐데 화면은 생략을 하고요. 자, 사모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제 차에 모시고 그 원삼면 일대 135만 평이 개발되는 현장을 직접 드라이브해서 영광입니다.
네, 저도 영광입니다.
네. 예, 반갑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드라이브를 하면서 135만 평이 개발되는 현장을 직접 드라이브 하면서 갈 테니까 혹시 이제 가시다가 질문사항 같은 거 있으시면은 거스를 거 없이 무슨 질문이든지 간에 질문을 해주시면은 제가 그 답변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출발을 해서요. 이제 원삼면 그 독성리 그 노타리가 있는, 자, 여기 지금 좌우가 보이는데요. 이 좌우측은 전부가 수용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왼쪽에 수용되는 이 부분이 앞으로 이제 아파트하고 택지, 또 오른쪽이 이제 상업용지가 일부 들어설 것이고, 앞에 정면에 보이는데, 자, 여기에 이제 135만 평이 개발되는 메인 중심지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노타리를 지나서, 자, 우측으로 가면은 원삼 면사무소가 나옵니다. 원삼 면사무소. 우리 사모님 저기 우측에 원삼 면사무소 보이죠?
네네, 네네,
네, 저쪽도 일부 저기 전원주택 같은 데가 수용이에요. 자, 그래서 이 원삼 면사무소를 중심으로 해서, 자, 우리가 이제 수용되는 지역은 왼쪽입니다.
네네,
자, 왼쪽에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웨스트우드라든지, 이쪽으로 좀 더 내려가면은 그 용인 축구센터가 있어요. 또 축구센터가 있고, 또 중릉보건진료소 그 일대까지 이제 그 수용이 되는 지역이라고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자, 우측 여기도 이제 수용이에요.
네네,
저 수용이고, 자, 왼쪽에 보시면 산이 좀 보이는데, 자, 이쪽이 전부 135만 평 수용되는 지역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겠고, 자, 여기 그 저 앞에 그 노란색으로 철근으로 지어놓은 3층 건물 보이시죠?
네네, 네, 네네.
그 꼭대기에 중장비도 하나 딱 서 있네요.
네네.
네, 저기도 수용되는 지금 범위에 들어가 있는데, 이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은요, 오늘 날짜가 그 4월 5일, 오늘 식목일인가요?
네. 아,
4월 4일인가요?
네네. 오늘 4월 5일인 것 같은데요?
오늘 4월 식목일 날 좀 촬영을 하고 있는데, 오늘을 기준으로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수용되는 지역이, 바운더리가 100% 그 정해져 있는 게 아닙니다. 바운더리가 정해져 있는 것은 지금 확정이 돼 있는 것은 아니고, 지금 그 며칠 전서부터 수용되는 범위를 대상으로 해서 원삼 면사무소에서 지금 공람을 거쳐서 4월 22일까지 이의 신청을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에 보시면 여기도 수용되는 지역인데 부동산 사무실들이 쭉 있습니다. 자, 참조를 해주시고, 자, 왼쪽으로 이제 보시면은 축구센터를 중심으로 해서 수용되는 범위 바운더리가 나온다는 것 알아두시고요. 자, 그래서 여기가 지금 우리가 이제 달려가고 있는 도로가 몇 번 도로냐면 57번 도로입니다. 57번 도로.
네, 네.
사모님도 57번 도로 많이 들어보셨죠?
네네.
이 57번 도로를 쭉 타고 가시면 어디가 나오냐면 안성이 나와요.
네.
그래서 이제 안성시의 보개면, 고산면 쪽으로 나오는데, 자, 일단 우리는 지금 안성을 가기 전에 여기 그 독성리 일대를 지금 57번 도로를 타고 가고 있다는 걸 참조적으로 알아두시고, 이 좌우가요, 이제 주로 좌측이 이제 메인 쪽으로 해서 그 수용되는 지역이 되겠는데, 우리가 이제 그 한 3년만 후에 여기 와시면은 아마 상전벽해가 될 수 있는 지역이 바로 요 지역이라는 것을 참조적으로 알아두시고, 자, 사모님 왼쪽에 자 보세요.
네. 네네.
용인 축구센터. 자, 여기 보이죠?
네.
자, 여기가 아마 가운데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 네네.
자, 용인 축구센터 여기 전부가 수용되는 지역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네.
자, 그래서 이제 57번 도로를 타고 쭉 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번에 그 면사무소에서 그 지금 공람을 하고 있는 그 수용되는 지역을 보니까 그 중릉리 보건진료소까지 예상을 했었는데 그 밑으로 조금 더 확장이 됐더라고요.
네. 아, 땅이 이제 120만 평인가? 그게 더 많이 필요하게 됐군요.
네, 120만 평 정도에서, 네, 그래서 더 이제 해서 아마 135만 평 정도.
예. 아, 예. 대단하네요.
거기다 플러스 알파를 해서 이제 뭐가 생기냐면은 그 신도시급, 이런 이제 배후 도시라고 할까요?
네. 네네.
그건 아직 확정된 건 없는데, 많은 아마 저의 신도시 개발 전문가로서 그 제가 확정을 짓건데 그런 것이 100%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그럼 신도시가 어느 위치로 만약에 간다 그러면 아직은 이제, 예.
아직은 이제 말씀드릴 수도 없고, 위치는 저는 어느 정도 가늠을 하고 있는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면은 거기에 또 아주 그냥 뭐 수십 명의 투자자들이 막 몰려들기 때문에 그 내용은 질문의 답변은 제가 생략하고, 만약에 정인이 알고 싶으시면은 제 사무실로 찾아오시면은 제가 살짝은 보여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네요. <laughs> 네네. 네. 네. 예. 네. 네. 네, 네.
자, 참 여기 왼쪽에 조림 잘 돼 있죠. 이 조경.
네, 네.
자, 이런 것도 다 수용이거든요.
네.
자, 수용이면은 우리가 이제 수용하면은 이제 나중에 보상이 나옵니다.
네.
이 보상이 나오면은 이 보상에 관련돼서 지장물이라든지 영업권이라든지 주택이라든지 토지 보상 이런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자, 그래서 이런 그 조경도 하나의 이제 그 정원수죠. 보상에 들어간다고 보시고, 자, 여기 왼쪽이 중릉보건진료소입니다.
네.
종전에는 여기까지 해당이 됐었는데 이제 요 밑에도 전부가 수용이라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하이닉스 그 공장에 SK 하이닉스 공장 규모가 어마어마하네요.
SK, 예, 예. 그렇죠.
네.
지금 우리가 저쪽 위에서 수용되는 범위에서 출발을 했는데 우리가 지금 계속 내려가면서 지금 좌측이 전부 수용되는 지역이라는 것을 알아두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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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전에 아까 이제 방금 지났던 중릉보건진료소까지 했는데 지금 바운더리가, 자, 요 앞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대학교 입시생들 보면은 이제 입시 여기 기숙학원 있잖아요.
네. 네.
여기 창조라든지 많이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여기까지가 지금 그 수용 범위로 정해져 가지고 지금 그 공람을 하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음. 아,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이제 왼쪽으로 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축구센터라든지 이런 쪽이 이제 그 수용되는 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네. 네.
자, 이제 57번 도를 타고 우리는 135만 평이 개발되는 SK 하이닉스 이제 바운더리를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이런 쪽은 이제 앞으로 배후 지역으로서 상당히 이제 각광을 받고 있을 거고, 받을 것이며, 이 주변 지역에 이제 그 지가는 상당히 많이 상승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으면서 지금은 여기 전역이 토지거래 허가 지역으로 묶여져 있다는 걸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자, 그 다음에 저기 앞에 그 저기 3층짜리 저기 컨테이너가 보이는데 그 개그우먼 김미화 있죠. 순악질 여사.
아, 네.
그분이 운영하는 호미 카페입니다.
아, 여기 좌측이요?
예, 여기 좌측이요.
네.
호미 카페.
네. 아, 제가 TV에서 나온 거 봤는데.
아, 그러셨어요? 예.
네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 조금 뒤에 차가 저기에서 빵빵을 거리니까 보내고, 자, 죄송합니다. 자, 아우, 뒤에 그 트럭 참 빵빵 거려가지고 촬영하는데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네.
자, 다시 57번 도로를 타고 쭉 진화를 가서요. 자, 우리는 이제 어디 쪽으로 가느냐면은 이제 고3 저수지 쪽으로 이제 달려갈 텐데, 가기 전에 바로 보이는 데가 제가 개발해 놓은 목신리 현장도 있습니다.
네. 네네.
바로 이 산 뒤에가 이제 여기가 현재 행정구역 목신리예요.
네. 아, 네네.
우리가 알아두셔야 될 때,
여기가, 네, 여기 용도 지역이 뭡니까?
아, 여기, 자, 여기다 이제 말씀 참 잘하셨는데, 자, 여기 옆에 나와 있는 논이 있습니다.
이쪽이. 네, 네,
이 논은요, 그 농림지역이냐, 농림지역에서도 절대농지라고들 많이 하는데, 농림지역에서도 이제 농업진흥구역이 옛날에 절대농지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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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농림지역에서 농업진흥구역과 농업보호구역과, 자, 논이라 할지라도 계획관리가 있어요.
네, 네,
제가 얼마 전에 여기서 촬영을 한번 하다가, 촬영을 해가지고 영상을 올렸었는데, 하나 알아두셔야 될 내용이, 자, 여기 보시면은, 우측에 이제 그 논이 나옵니다. 한번 직접 보여드릴게요.
네,
자, 여기 보시면은, 우측에 여기 논 보이죠? 자, 이런 논들은요, 이런 우측에 자, 이런 논, 자, 이런 논들은 그 농림지역으로서 농업진흥구역, 쉽게 말해서 옛날로 말하자면 절대 농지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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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여른데 땅값은 그 계획관리지역하고 엄청 차이가 나요. 그래서 여기 제가 바로 여기 현장 여기에 서 있어 가지고 촬영을 했었는데, 바로 우측에 있는 땅하고 바로 여기 길 건너서 요 땅하고, 여기는 저기 땅이 더 좋아요.
네, 음,
여기는 저기 우측에 있는 이 그 논바닥은 푹 보세요.
네,
좀 가라앉았죠.
네, 네, 음,
예, 가라앉. 그런데 여기서부터는 저 끝들이까지는 뭐냐면은 용도 지역이 계획관리 지역이에요.
네. 이런 땅은 복토를 좀 흙을 받아서 하면은 좋고, 네,
그래서 아, 그렇죠. 이제 복토, 성토. 우리가 그 여성분들이 성형수술하면 이뻐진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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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땅도요, 성토를 하고 복토를 하면 이뻐집니다.
네,
부동산 가격이 그만큼 높아지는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것이 여기가 한 서너 달 전에 100만 원이에요, 이게.
네. 아, 네.
근데 지금은 이제 150만 원, 200만 원 정도 충분히 되는데, 여기까지는 이제 토지거래 허가 지역으로 묶여져 있었고, 아까 위에 농림지역에 농업보호구역이 있었잖아요.
음, 네,
이제 그 땅은 거기는 한 40만 원 정도.
네,
오히려 그 땅이 길 옆에 똑같은 조건인데도 불구하고 가격 차이는 용도 지역에 따라서 이렇게 차이가 있다는 것 참고적으로 좀 알아두시고요.
네, 네, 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 57번을 타고 이제 목신리를 지나서 안성시 보개면으로 이제 진입을 한 1분만 있으면 진입을 합니다. 자, 우측에 훌랄라 치킨이 있고요. 자, 여기 넘어서면은 이제 바로 안성시 보개면이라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자, 훌랄라 치킨 밑에, 자, 여기는 계획관리 지역이에요.
네, 음,
여기 용도 지역이, 여기는 계획관리 지역인데 아까는 농림지역의 농업진흥구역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근데 여기는 이제 알아두셔야 될 내용이 여기가 바로 그 보존관리예요. 여기 길게 길 옆에 있는, 자, 요 땅입니다.
네, 네.
그래서 계획관리냐 보존관리냐에 따라서 가격 차이도 상당히 있다는 것을 참조적으로 알아두시고, 자, 오늘 여기 57번을 타고 용인시, 예, 질문 있으세요?
박사님, 네.
예, 말씀하세요. 예.
이 57번 국도가 이게 확장이 되는 겁니까?
네. 아, 이게 확장이 당연히 되죠. 이게 이제 나중에요.
이게, 네,
이게 저기 지금 여기 안성시 보개면서부터 올라오는 것은요, 4차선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아, 여기도 지금 4차선으로 100% 하면서 이게 이제 앞으로 또 어떤 걸 해야 되면 그 SK 하이닉스 청주 공장 있잖아요.
네.
청주에서 올라오다 보면은 아까 그 SK 하이닉스 135만 평 개발되는 독성리 원삼 있잖아요.
네, 네, 네.
그 도로하고 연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4차선으로 확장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자, 여기까지가 여기 천주교 공원묘지 있고요.
네. 네.
자, 여기까지가 그 용인시 원삼면이고, 여기를 넘었으면은 어디예요?
네.
안성시 보개면.
보개면, 네.
행정구역이 틀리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 다음에 더 안성시 보개면 일대는 시간을 잡아서 다시 촬영할 수 있도록 하고요.
네네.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우리 옆에서 그 질문에 답변을 해주신 우리 그 강남의 사모님한테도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모님도 한 말씀 하시죠?
아, 예. 아, 예. <laughs> 아, 오늘 날씨 굉장히 좋네요.
아, 그래요?
<laughs> 이 박사님하고 나들이 잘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 다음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